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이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한 트로트 가수의 히트곡 제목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최근에는 이 가수의 팬들이 하고 싶은 말이 됐습니다. 다름 아닌 음원 사재기 이슈에 이 가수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업자들이 왜 음원 사재기를 하고 또 어떤 문제를 이야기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방서후 기자입니다.
SNS에서 음원총공이라는 단어를 검색하자 수많은 계정이 나옵니다. 좋아하는 아이돌 노래의 차트 순위를 높이기 위해 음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를 독려합니다. 매시간 차트 순위를 공유하고 모금을 하기도 합니다. 유료 사이트에서 음원을 다운받거나 더 많은 팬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경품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 한 아이돌 그룹의 경우 팬덤이 특정 곡을 집중적으로 스트리밍한 지 1시간 만에 음원 순위가 30계단 이상 껑충 뛰었습니다. 물론 이 같은 순위 급등은 음원 플랫폼 이용자 수가 적은 새벽 시간대에 이뤄지는 경우가 많아 순위를 지키기 위해선 이른바 총공팀이 24시간 풀 가동돼야 합니다. 문제는 이런 조직적인 스트리밍 행위가 편법적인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독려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마케팅 업자를 동원해 음원 순위를 조작하기에 이른 겁니다. 최근 음원 사재기 논란에 휩싸인 트로트 가수 영탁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영탁 소속사 대표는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순위를 높이기 위해 업자에게 거액을 주고 스트리밍 수를 올려달라 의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순위를 높여야 하는 걸까? 유행에 민감한 한국 대중문화 시장에서도 음악 분야는 특히 차트를 중심으로 소비되는 경향이 짙습니다. 즉 음원 순위가 높아야 돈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차트 안에 랭크가 되면 자동적으로 자기들이 이제 어떠한 별도의 다른 마케팅보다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마케팅 수단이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정한 음원 플레이가 아닌 방법으로라도 그 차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음원들을 사재기해서 차트에 랭크시키는 방법들이 암암리에 좀 있었다고 지금 저희는 보고 있는 거고요.
현재 음원 플랫폼들은 전체 이용료를 더해 이를 청취 횟수에 따라 음원 소유자에게 나눠주는 구조입니다. 결국 음원 청취 횟수를 조작하는 사재기는 다른 가수에게로 돌아갈 몫까지 뺏는 사실상 약탈 행위인 셈입니다.
어떤 노래가 좀 유명한가, 어떤 노래들을 내 친구들은 혹은 내 또래들은 듣고 있나라에 대한 관심이었는데 산업적으로 활용이 되고 또 약간 악용이 되다 보니까 이게 부정적인 요소가 나타나는 부분들이 더 많은 거고요. 순수한 창작으로 자기의 결과물로서, 자기의 작업물로서 발표를 하시는 분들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차트 무용론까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현상을 반영하는 차트가 거꾸로 현상을 만들고 있는 음악 시장은 결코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TV 방서후입니다.
대중음악계의 고질병으로 통하는 음원 사재기 문제, 산업부 신선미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신 기자, 이 돈을 주고 특정 음원을 계속 사서 이제 순위를 높이는 이런 게 이제 사재기인데 음원 사재기 논란이 그동안 좀 끊이질 않습니다.
네.
왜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까?
차트가 유행을 만드는 구조 때문인데요. 음원 차트 상위권이란 이유만으로 대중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또 음악을 듣게 됩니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기억나시죠?
예.
그때 보면은 순위에 따라서 당일 화제거리가 정해지는데요. 음원 차트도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죠. 멜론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최상단에는 그 최신 음악 그리고 탑 100이라고 하는 실시간 차트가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이 최신 음악과 탑 100 중에서 어떤 거에 더 관심을 기울일까요?
당연히 탑이 더 관심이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어떤 게 지금 상위권에 들어가 있는 음악인지 궁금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1위에서 5위까지에 있는 곡이 내가 만약 모르는 곡이어도 일단 듣고 보는 겁니다. 게다가 일부 매장에 가면 아예 이 탑100 음악을 자동 재생으로 틀어놓는 곳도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들 탑100 곡에 노출이 되고 또 음악을 듣게 되는 거죠.
그 음원 순위를 높이는 게 실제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건 단순히 그러니까 재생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만은 아닌 거죠?
네, 현재 시장 구조상 이제 기획사들에게 이 음원 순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유무형의 부가 혜택이 생기기 때문인데 음원 순위가 올라가야 방송 출연도 많아지고 행사 섭외 요청도 들어옵니다. 또 이제 아티스트의 몸값이 뛰기 때문에 더 이득인 셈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빗나간 팬심 또는 기획사나 홍보 업체가 조직적으로 개입을 해서 음원 순위를 좀 조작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예.
누가 했건 간에 음원 시장을 교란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실시간 스트리밍 순위가 공신력이 좀 한계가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군요. 실제 뭐 가수들한테는 행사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도 이제 음원에 이어서 이제 음반 판매량이라는 이런 수치가 따로 있습니까?
네.
이것도 신뢰성을 잃었다 이런 비판이 있다면서요?
네, 음원 차트에 이어서 이제 음반 판매량도 좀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 팬덤의 결집이 좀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여기도 공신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전통적 음반 시장이 그 CD 음반 판매량은 감소 추세입니다.
예.
수년째. 하지만 K-팝만 확장세죠. 국내 음반 판매량의 대부분은 이제 팬덤의 대량 구매가 있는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11년 전에 692만 장이 팔렸는데 지난해 4천만 장이 팔렸습니다. 거의 CD죠.
저 음반이 CD인 거죠? 예.
우리 CD 요새 안 듣잖아요.
누가 듣습니까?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히려 역주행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예. 네.
4천만 장이 지난해 팔렸는데 10년 전과 비교해 거의 10배 이상 급성장한 겁니다. 앨범 판매량이 아티스트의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지표로 이제 가늠이 되다 보니까 팬들이 헌신적으로 앨범 구매에 뛰어들고 있는 실상입니다. 인터뷰 들어보시죠.
이런 아이돌 팬덤들 같은 경우 아이돌 회사에서는 이제 상품화하는 그 음반이 이제 MD 같은 수준으로 여러 가지 묶어가지고 나오는 게 팬심으로서 팬들이 이걸 구입하게 되는 거고, 이제 아이돌들 음반 시장 계속 많이 더 팔릴 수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K-팝이 북미 차트에서도 굉장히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도 이렇게 팬심이 좀 크게 작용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K-팝 아이돌 팬덤의 특징 중 하나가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기록에 지극히 민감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빌보드에서 버터와 그리고 Permission to Dance가 장기 1위 직권을 만들어낸 사건이 있었죠. 이것 또한 BTS 팬덤이 압도적으로 앨범을 구매한 영향이 큽니다. 팬이 기록을 만들어준다는 건데 디지털 음원 중심으로 시장이 재편되면서 오히려 사양길에 들어섰던 그 CD 산업이 부활된 겁니다. 바로 팬덤 덕분이죠.
이게 뭐 빗나간 팬심 덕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흐름 뒤에는 이제 국내 엔터 기업들의 어떤 전략 이런 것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K-팝 기획사들의 그 전략이 있는데요. 앨범 50장을 사고 한 장만 남기고 49장을 버리도록 만드는 그런 판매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소속사들은 실물 음반 한 장에 팬사인회 응모권 한 장을 끼워서 팝니다. 앨범을 많이 살수록 이 팬사인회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앨범을 많이 구매하게 되는 건데요. K-팝 팬의 인터뷰 들어보시죠.
내 가수가 1위를 해야 팬들도 좀 기분이 좋기 때문에 팬사인회에 당첨이 되려면 그 앨범당 하나의 어떤 그 응모권의 느낌이 있는데 최대한 제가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뭐 30장, 50장 뭐 이렇게 사게 됩니다.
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팬사인회를 열기 어렵게 되니까요. 이제는 아티스트와의 영상통화 기회를 주기도 했는데요. 이 또한 앨범을 판매하는 엄청난 구매 동기가 됐습니다.
팬사인회 티켓 응모권을 음반하고 연결을 지어서 수익을 판매량을 올린 거네요.
그쵸. 네.
이 티켓 응모권이라는 게 티켓이 아니라 티켓을 응모할 수 있는 권한이잖아요.
네. 그쵸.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는 그런 거죠.
네.
이렇게 팬 한 명이 같은 앨범을 여러 개씩 사서 실제로 듣는 건 아마 한 개일 텐데 이게 좀 낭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쵸. 그렇다 보니까 소장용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이벤트가 끝나면 다 모든 게 버려지기 일쑤입니다.
예.
K-팝 음반에는 또 이렇게 응모권뿐만 아니라 사진집과 각종 포토카드가 또 담기는데요. 무작위 포토카드가 대량 구매를 또 부추기고 있습니다. 보통 한 개 음반엔 포토카드 2장이 무작위로 들어있는데요. 팬들로서는 이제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포토카드를 얻거나 전체 포토카드를 모으기 위해서 또 앨범 수십 장을 사기도 합니다. 인터뷰 들어보시죠.
요즘은 음반을 이제 들으려고 사지 않거든요. CD 플레이어도 없고 사실 음반에 포토카드라든가 이런 굿즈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보통 요즘은 아이돌 멤버가 여러 명이잖아요. 포토카드가 랜덤으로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멤버의 이제 포토카드를 갖기 위해서 여러 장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팬심에 이런저런 소품들을 사게 되면 당장 뭐 기분은 좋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가서 이제 팬심이 좀 떨어진다거나 관심이 좀 저조해진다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이제 텅 빈 지갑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좀 회의감이 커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네, 이게 또 하나의 덕질의 딜레마라고 할 수 있는데 팬사인회는 즐거웠지만 또 이벤트를 갔다 돌아와 보면은 이 앨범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좀 됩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수십 장을 샀는데도 팬사인회에 한 번도 당첨이 안 된 사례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이런 K-팝 앨범 판매 전략은 이 MZ세대의 주 관심사인 친환경과는 또 거리가 멉니다. 인터뷰 들어보시죠.
좀 사면서 걱정을 하거든요. 뭐 한두 장 사는 게 아니라 몇십 장을 사고 그 앨범들이 작지도 않아요. 뭐 옛날에 그냥 CD였는데 이제는 책처럼 진짜 몇십 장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에 있는 종이도 재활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분해가 되기 쉬운 재질들이 아니거든요. 좀 두껍고 하드케이스로 돼 있고 코팅도 돼 있어서 환경 오염이 많이 되겠다라는 걱정은 들더라고요.
네, 이처럼 팬들도 이 상황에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지속 가능한 K-팝을 위해서 행동에 직접 나선 곳도 있습니다. 이들은 앨범 상품의 플라스틱 포장 최소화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적게 배출하는 라이브 콘서트를 개최하자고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K-팝의 친환경 문화 조성을 위해서는 엔터테인먼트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팬덤 자체가 죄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 심리를 이용하는 어떤 과도한 마케팅 같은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소비자들한테나 뭐 지구한테나 전반적으로 좀 부담을 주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팬들은 좀 어떻게 달라져야 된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아무래도 친환경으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아까 많은 구성품들이 있었잖아요. 포토카드나 앨범이 책처럼 나오는 거 좀 재생 가능한 방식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언급하기도 하고 또 이제 디지털 시대에 맞는 방법도 있다라고 제기를 하는 거죠.
예.
재킷 사진이나 포토북 등은 구성품을 대체 불가능 토큰인 NFT 등 디지털로 제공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탄소년단 등이 소속된 기획사 하이브와 SM엔터테인먼트, JYP 엔터테인먼트 등이 NFT가 결합된 팬덤 사업 계획을 밝혔습니다. 아무래도 친환경이 주 소비층인 MZ세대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이슈인 만큼 앞으로 기획사들도 변화가 되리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요. 다만 또 NFT를 또 기획사의 또 다른 판매 전략으로 작용되진 않을지 계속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신선미 기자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